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광복 이래로 정부와 여당, 야당, 쉽게 말해서 야당이 따로 광복절 행사가 하는 게 있고 또 대통령과 여당이 하는 그러한 광복절 행사가 있다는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고 어? 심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어? 광복절 기념행사를 음? 국민의 세금으로 우리 국민을 얼마나 우롱을 하면은 여당 따로 야당 따로 이게 나라가 지금 두 조각으로 어? 반토막 내자고 하는 것인지, 음, 북한의 김정은이와 남한과의 이런 대치 상태도 모자라서 광복절 기념 행사도 이제는 여당과 야당이 따로 그 행사를 개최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자, 지금 여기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에 예타조사를 면제하는 것을 확정짓는 의사봉을 지금 두들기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어, 국회에서는, 어, 청문이다 해가지고 아주 그냥 난장판이 아니고 한마디로 개판입니다. 응? 여당이 어떻고 야당이 어떻고 윤석열이가 어떻고 김건희가 어떻고 어? 정청래가 어떻고 음? 전현희가 어떻고 송석준이가 어떻고 뭐 완전 어? 거기에다가 또 방통 그, 그 위원장이라고는 이준석이의 무슨 뭐 빵통이라고 합니까 뭡니까 하여튼 아주 날, 나라가 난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이 정부에 대한 또는 정치를 하는 사람들한테 따끔한 맛을 한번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 심란한 대한민국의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가로지르는 사십오 번 이 그 국도를 팔 차선으로 확장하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했던 것을 의결한 모습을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 내용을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겠는데, 자, 여기 한덕수 국무총리가 서울 종로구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의사봉을 지금 두들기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용인반도체 산단을 관통을 하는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에 있어서 예타 조사를 면제하겠다는 겁니다. 그 위치가 바로 요겁니다. 지금 여기 시미리 쪽에 이동읍, 여기 남사읍 쪽에 창리 쪽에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인데 여기 검은 선 있죠. 이 검은 선이 사십오 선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오 번 국도를 팔 차선으로 연장을, 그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 예타를 면제하겠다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용인처인 이동 남동 국도 사십오 선입니다. 도로 이설 확정 사업을 의결을 하고 확장 사업의 그 착수와 완공 시기 삼 년가량 앞당겨질 것으로 이 공사가 예타 면제로 인해서 삼 년 정도 앞, 그 앞당겨질 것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관통하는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가 됩니다. 이에 따라서 국도 사십오 호선의 용인 처인구 남동 대촌 교차로에서, 어, 안성시 양성면 장서 교차로까지, 그러니까 그 송전 저수지 밑에까지 길이 십이 킬로미터를 사 차로에서 팔 차로로 확장하는 사업의 착수와 완공 시기는 삼 년 정도가 앞당겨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바로 이백이십육만 평 개발된 삼성 반도체고요. 바로 위에 이 더 용인 테크노밸리라고 하는 덕상, 덕성산업단지. 그래서 여기에 그 팹공장 여섯 개가 들어서고요. 여기에는 지금, 어, 백오십여 개의 소부장이라고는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그 가운데 이 사십오 번 도로를 연장 팔 차선으로 확장하는 데 있어서 예비 타당성을 면제하겠다는 것이 오늘의 주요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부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는 용인처인 이동 남동도로 이설 확장 사업안에 대해서 심의 의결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십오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날 처리된 법안은 정부가 지난 유월 이십육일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발표한 반도체 생태계 종합지원 추진 방안에 따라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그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추진 중인 용인 처인 이동 남동 바로 국도 사십오 선이 되겠습니다. 도로 확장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위한 계획을 보고하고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서 어, 그러니까 오늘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서 확정한 것이 되겠습니다. 용인시는 여기 나와 있는 남사읍과 이동읍 사십오 번 국도를 가로지르는 여기에 바로 이백이십만 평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서는 것에 정부와 또는 용인시 또 지역 주민들, 대한민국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하루빨리 세계적인 최대 반도체 산업단지가 만들기만을 염원하는 이 마당에 지금 국회와 또 광복절 기념 행사다. 정부와 여당 그리고 야당 모든 정치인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경제를 활성화시킬 것은 뒷전에 놔두고 어, 사리사욕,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어떻게 광복절 행사를 어떻게 어? 나라가 분열된 것도 아닌데 두 군데로 나누어서 행사를 한다는 그 자체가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기만 합니다. 국도 사십오 호선 용인 구간은 출퇴근 시간대에 심한 차량 정체를 빚는 만큼 확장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시민의 교통 불편 해소 시기도 빨라지게 됩니다. 자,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용인, 여기 사십오 번, 오늘 지금 말씀드리는 이 사십오 번 도로의 확장으로 인해서 어, 국무회의를 통과를 했다는 내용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이백이십만 평이죠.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거기에서 여기에 지금 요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고요. 요게 바로 사십오 번 도로입니다. 사십오 번 도로의 육, 사 차선에서 팔 차선으로 확장하는 것을 예타를 면제하겠다는 것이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앞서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 원을 투자하는 용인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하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바로 여기죠. 삼성과 여기 에스케이, 또 여기에 대한 원활한 용수 공급을 위해서 정부는 복선 관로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사 년까지 용수를 공급할 수 있는 통합 복선 관로를 구축하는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수자원공사가 관로 구축 비용을 분담하는 내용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어, 용인 땅, 그 다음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백암면, 어, 양지면, 원삼면, 그리고 안성시 토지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인 만큼 이쪽 분야의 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의문나는 사항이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 지금 아침서부터 폭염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이 팔월 한 달을 지낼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지금 오늘 현재 어제 광복절 행사를 두 군데서 행사를 개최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게 나라가 나라냐, 나라꼴이 말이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국민 모두가 정신을 바짝 차려서 정부에 또는 여당과 야당에 정치하는 사람들한테 따끔한 맛을 보여주는 그러한 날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반도체 여기 나와 있는 이동남사의 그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사십오 번 도로에 사십오 번 도로 사 차선에서 팔 차선으로 확장, 확정, 어, 확장을 하는 이 내용을, 어, 예타라고는 예타를 면제하겠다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예타조사 면제를 국무회의에서 의사봉을 두드리고 있는 이 모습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